안녕하십니까, 지가입니다. 오늘은 욕지거리와 욕지기를 비교해 보겠습니다. 둘 다 있는 말이죠. 다만 뜻이 틀립니다. 욕지기는 욕지기는 그 오바이트끼, 구토끼가 있는 거죠. 욕지기는 오바이트끼, 구토끼가 있는 겁니다. 욕지거리는 에, 영화 말죽거리, 말죽거리 잔혹사에 보면은 거기에 참 욕지거리가 많이 나와요. 욕지거리가 뭐죠? 욕설이죠. 쌍욕. 말죽거리 잔혹사에 보면 욕지거리가 참 많이 나오고, 욕지기는 오바이트끼, 구토끼가 이렇게 있는 거를 욕지기라고 하죠. 안녕.